파크골프, 초보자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파크골프는 공원에서 즐기는 골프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생활 스포츠입니다. 전통 골프와 달리 클럽 하나, 큰 공 하나만 있으면 바로 플레이. 도심 속 가까운 공원에서 한두 시간이면 한 라운드 끝. 주요 규칙 3, 4명 한 조, 티샷은 반드시 티 위에 공을 올리고 가장 먼 공부터 차례로 치는 방식. 벌타 규정, 안전과 배려 모두 잊지 마세요. 접근성, 장비 부담 적고 대부분의 파크골프장은 저렴하거나 무료. 예약도 필요 없어요. 건강 효과 걷기와 스윙으로 심폐 건강, 근력 유연성 균형 감각까지 up. 가족, 친구, 시니어 모두 함께 즐기며 스트레스도 해소. 2025년에는 전국에서 다양한 파크골프 대회까지 열려 더 뜨겁습니다. 저강도 운동과 소통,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파크골프, 중장년층에 딱 맞는 레저로 강력 추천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중장년층을 위한 실속 정보백서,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알잘의정석을 입력해보세요.